굉장히 편안해. 왜냐면 행사 가면은 행사 가기 직전에는 막 불안하기도 하고 초조하기도 하는데 오늘은 마음이 굉장히 편해. 그래서 아, 여기는 수백도 안 흐르는 명당자리구나. 이렇게 명당자리에 앉아서 못 들어하시는 거예요 지금. 박수도 안 주고. 집구석에 다 고민들 있어? 아니면 우리가 무슨 잘못했어? 왜 다들 이러고 있는 거 이러고. 박수는 이렇게 힘차게 쳐줘야지 우리 행사하는 사람들도 잘하지, 그지? 오늘은 나 그냥 여기 계신 분들 다 엄마라고 생각하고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그냥 내 언니 동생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그냥 오늘은 그냥 한 식구야. 나 식구처럼 편하게 할게. 대신 박수만 많이 줘요. 박수 안 주고 이렇게 하고 슬프게 하고 있으면 쫓아가다 그냥 내 콧구멍 확 쑤셔버릴게요. 그래도 돼? 그래도 되죠? 제가 이 오늘 이 광경을 보니까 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 김작가 시간수가 생각나요. 이런 시가 하나 있어요. 서당대 조지 방중캐 존물이요 생도 재미 십인이 선생캐 불알이라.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욕한 것 같이 들리죠? 이거 시적으로 한자로 쫙 풀어보면 이게 무슨 소리냐. 행사장에 엄청 많은 분들이 이백 명, 삼백 명이 온다 해서 만발의 준비를 하고 대한민국의 최고의 행사팀 양재기 공연단이 왔단 말이죠. 와서 보니까 방중에는 구경꾼은 많진 않고 공연할 사람들만 버글버글 하더라. 이 소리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지금 저기, 지금 저 방송 나가잖아. 방송, 텔레비에서 나오는 방송, 방송 나가는데 여기서 열심히 했는데 박수 소리가 자꾸 그러면 아이고 손님도 없는 데서 행사하나 보다. 우리가 짠하잖아. 박수 그냥 끝나면 와 박수도 많이 주고 이렇게 한번 하세요. 아셨죠? 자, 오늘이 최고의 젊은 날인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죠? 어쩌면 내일이고 모레고 오늘을 그리워할 거예요. 그치요? 괜히 집에 가서 아이고 작년에 놀 때 그 가수들이 와서 놀 때 나 박수치고 한번 놀아보고 춤도 한번 춰볼 거야. 에이? 후회하지 말고 지금 하세요. 아셨죠? 자, 오늘이 최고의 젊은 날 갑니다. 박수 주면서 가자! 하! 아유 최고입니다. 가자! 자, 박수! 하! 주! 나이야 가라 바이야 가라 바이가 됐습니다. 어부들이 가자 젊은 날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지난 일은 지난밤에 울어요. 인생이란 다 그렇지. 나이의 기준이 없는 거예요. 지금도 한참 태양도 여러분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자, 함성! 박수 함성! 이쪽이 더 세네. 하나, 둘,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만 했으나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이 인생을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도 인생이란 다 그렇지. 나이의 기준이 없는 거예요. 지금도 한참 태양도 여러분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하! 자, 나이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만 했으나 오늘이 가장 오늘이 가장 젊은 날.